돈을 잘 버는 것과 돈을 잘 모으는 것의 차이에 대해 아시나요? 부자에 대한 정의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본인이 부자를 어떻게 정의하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돈을 모을 것인지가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이 책 속에는 너무도 당연한 이야기들이 적혀 있는데 사람들은 너무도 당연한 그 일들을 하지 않고 살아간다고 해요. 당연한 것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하는 사람의 가치가 올라간다고 합니다. 실천해본 사람들의 가치가 올라간다는 거죠. 그리고 그게 바로 조금만 노력해도 쉽게 부자가 될 수 있는 이유라고 합니다. 부자가 되었다고 해서 사람이 변한다면 그건 돈에 패배한 것이라고 합니다. 부자와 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저는 이런 이야기들이 우리들의 삶과 인생에서 우리가 알고 있으면 좋은 가치 있는 이야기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은 말과 운의 관계를 알면 인생이 바뀐다. 운을 부르는 부자의 말투. 지은이 미야모토 마유미. 펴낸곳 포레스트 북스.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무조건 부자가 되는 것은 아니다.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돈을 잘 버는 사람이 될 수는 있지만 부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돈을 잘 벌면 부자가 될 거라고 단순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죠. 지금보다 돈을 열 배로 벌면 열 배가 모일 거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이가 지금까지는 십만 원짜리 가방에 만족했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돈을 많이 벌면 그만큼 욕심도 커져서 샤넬 같은 명품 가방을 들고 싶어집니다. 그런데 명품 브랜드의 가방은 못해도 오백만 원은 하지요. 이는 원래 사용하던 가방의 오십 배나 되는 가격입니다. 이처럼 수입이 열 배가 되면 보란듯이 오십 배나 비싼 물건을 손에 넣고 싶어집니다. 그런데 나가는 돈이 버는 돈보다 크면 절대로 돈을 모을 수 없습니다. 이런 사람은 돈을 많이 벌 수는 있어도 부자가 될 수는 없지요. 돈은 모을 생각이 없는 사람 곁으로는 모이지 않습니다.
이처럼 돈을 잘 버는 것과 돈을 잘 모으는 것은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에 다른 차원에서 논의되어야 합니다. 대화법을 잘 활용해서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고 일을 따내고 돈을 잘 벌 수는 있어도 그런 사람이 반드시 부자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인지 일 년에 몇십억 원이나 되는 큰 돈을 벌고 있는데도 정작 보유자산은 얼마 안 되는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돈을 잘 벌게 해주는 대화법은 있어도 부자가 되게 해주는 대화법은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십만 원이라도 모을 수 있다면 당신도 곧 부자. 우선 부자의 의미부터 다시 생각해 봅시다. 부자인지 아닌지 여부를 가릴 때 사람들은 보통 얼마를 가졌는지를 중요한 기준으로 삼습니다. 보유 자산으로 부자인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나눌 수 있다는 생각이지요. 하지만 이는 잘못된 생각입니다. 단순하게 말하자면 부자는 돈을 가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무일푼이라고 해봅시다. 그렇다면 당신은 돈을 못 가진 사람이겠지요. 그런데 어느 날 십만 원을 저금하면 십만 원이라는 돈을 가진 사람, 즉 부자가 됩니다. 이제 가진 자의 대열에 합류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달에도 십만 원을 저금하면 당신은 총 이십만 원을 가진 사람이 됩니다. 결국 본인이 부자를 어떻게 정의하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돈을 모을 것인지가 중요합니다. 비록 적은 금액이라도 매달 저금을 하면 점점 부자가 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버는 족족 써버린다면 남에게 돈을 다 퍼주느라 정작 열심히 돈을 번 자기 자신에게는 한 푼도 주지 않는 꼴이 됩니다. 자기 수중에 땡전 한 푼 남아있지 않다면 돈을 옷가게나 레스토랑 등에 몽땅 가져다 주고 자신에게는 한 푼도 주지 않은 것이나 마찬가지라는 말입니다. 돈은 그런 사람을 따르지 않습니다. 당신이 현재 얼마를 버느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월급이 백만 원인 사람이 그 십 퍼센트인 십만 원을 자기 수중에 남겨둔다면 돈은 그 사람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다음 달에도 십만 원, 그 다음 달에도 십만 원을 모으는 사람은 가진 자가 되는 여행길에 오른 사람입니다.
한 달 용돈이 삼만 원인 아이가 삼천 원씩 저금하기 시작했다면 그 아이는 이미 부자입니다. 가진 족족 써버리는 인생길이 아니라 가진 자가 되는 여행길에 올랐기 때문이지요. 결국 부자가 될 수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하는데 현재 소유한 돈의 많고 적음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십만 원밖에 없었던 사람이 삼십만 원을 가지게 되었다면 그걸로 충분히 부자가 되는 길로 들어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수중의 돈을 모두 써버리는 사람과 조금이라도 모으는 사람은 앞으로 매우 다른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상행선을 탄 사람과 하행선을 탄 사람이 서로 가는 길도 다르고 도착하는 장소도 다른 것처럼 말이지요. 이 사실을 모른다면 설령 당신이 십억 원의 유산을 물려받았다 할지라도 물이 고인 저수지를 가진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고인 물은 점점 말라가다가 눈 깜짝할 사이에 자취를 감추고 맙니다. 물이 땅으로 흡수되거나 햇볕을 받아서 말라버리는 것이지요. 적은 금액이라도 돈을 모으려면 일을 해야 하고, 일을 한다는 것은 강의 흐름을 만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흐름을 조절하기 위해 댐을 지으면 좋겠지요. 일을 싫어하는 사람은 얼마 안 되는 돈만 들어와도 금방 일을 그만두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강의 흐름이 없는 곳에 댐을 만들어봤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금세 말라버리기 때문입니다. 난 지난달보다 부자가 되었어. 지지난달보다 부자가 되었지라고 말하는 사람은 누가 뭐라고 하든 부자입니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고 십만 원이든 이십만 원이든 모을 수 있다면 이미 부자가 된 것과 다름없으니까요. 작은 성공을 쌓으면서 점차 성공한 사람이 되는 것이지 한순간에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돈에 관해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이 사실을 안다면 대화도 항상 즐겁게 해야 합니다. 저는 주위 사람들에게 일본 최고의 부자라는 말을 자주 듣고는 합니다. 그런데 저에게 저도 돈을 열심히 모으고 있어요라고 말하는 사람은 저와 마찬가지로 가진 자가 되는 여행길에 오른 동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들을 만나면 힘내세요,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요 라고 말하며 진심으로 응원하고 싶어집니다. 같은 길을 걸어가는 동료니까요. 사실 저는 돈을 모으려고 해서 모은 것이 아닙니다.
제가 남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특별히 갖고 싶은 물건이 없다는 것 정도일까요? 조금 독특한 케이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일을 좋아하고 갖고 싶은 물건이 없어서 돈이 저절로 모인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당신이 저와는 달리 돈이 있으면 일단 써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라면 이제부터는 모아야 합니다. 이 사실을 알고 돈을 모으기 시작하면 당신도 부자가 되는 성공가도를 매일 조금씩 걷게 될 것입니다. 현재 돈이 별로 없다고 해서 기죽지 않아도 됩니다. 미국의 석유왕 록펠러든 다른 어떤 억만장자든 당신과 같은 목표를 가지고 같은 길을 걷는 사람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에게도 열등감을 느낄 필요는 없습니다. 야쿠섬에는 야쿠 삼나무가 아주 많은데 키가 아주 큰 삼나무도 처음에는 모두 다 작은 삼나무였습니다. 그래도 완벽한 삼나무였지요. 중요한 것은 큰 삼나무가 작은 삼나무를 보고 무시하는 일은 없다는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은 자기 나름대로 인생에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성공 가도에 올랐기 때문에 자신과 같은 생각으로 열심히 사는 사람을 무시하는 행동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무시하는 사람이 있다면 성격이 몹시 삐뚤어진 사람이겠지요. 자신이 성장하면 보이는 것도 달라집니다. 십 센티미터 높이에서 볼 때와 일 미터 높이에서 볼 때는 보이는 풍경이 전혀 다릅니다. 도쿄에서 가장 높은 빌딩에 올라가면 도쿄 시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지요. 이처럼 성장할수록 보이지 않던 것이 조금 더 잘 보이게 될 겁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최고의 말. 앞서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돈을 잘 버는 사람이 될 수는 있지만 부자가 될 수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부자가 될 수 있는 돈을 끌어당기는 말은 따로 있습니다. 그 말은 바로 일하는 게 제일 좋아요 라는 말입니다. 설령 당신이 낚시를 가장 좋아하더라도 낚시가 제일 좋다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낚시나 드라이브는 돈이 있기에 가능한 일이고 돈을 낳는 수단은 누가 뭐래도 일입니다. 일하기 싫다고 말하면 일의 신에게 미움을 받는 것은 물론이고 돈의 신에게도 미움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아무리 돈을 좋아하더라도 돈이 가장 좋다고 노골적으로 말하면 남들 눈에 좋게 보이지 않습니다.
같은 말이라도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지요. 예를 들어 취미가 뭐예요? 라고 물었을 때 경마예요 라고 대답하는 것보다 승마예요 라고 대답하는 편이 멋있어 보이지 않을까요? 똑같이 말을 좋아해도 어떻게 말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상이 달라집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돈을 좋아한다고 말한다고 한들 돈에 사랑받지는 못합니다. 일을 좋아한다고 말하면 처음에는 네, 일을 좋아하신다고요? 하면서 놀라는 사람도 있겠지만 계속해서 네, 저는 제 일을 정말 사랑해요 라고 밀고 나가면 됩니다. 왜 이렇게 해야 할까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남들과 같은 말을 하면서 다른 결과를 낼 수는 없습니다. 게다가 일하는 게 재밌어요, 보람도 있고 즐겁거든요 라고 말하면 듣는 사람도 왠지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말은 돈이 기뻐할 만한 말입니다. 속으로는 일을 싫어해도 좋으니 일하는 걸 좋아한다고 말해보시기 바랍니다. 좋다, 좋다 하는 사이에 정말로 일을 좋아하게 될 테니까요. 이것이 바로 말이 가진 신비한 힘입니다. 조금만 노력해도 쉽게 부자가 될 수 있는 이유. 강연을 하다 보면 상당히 심각한 얼굴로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그러니가 강연이 끝나고 저를 찾아와서는 정말 좋았습니다. 감동했어요 라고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감동한 얼굴이 잔뜩 화가 난 얼굴처럼 보였으니까요. 사람들에게 호감을 주고 싶다면서 남들이 봤을 때 무서운 표정을 하고 있으면 과연 호감을 줄 수 있을까요? 이런 이들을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어떻게 하면 재미있게 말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고 말하는 사람도 사실은 재미있게 말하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알지만 게으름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는 것뿐이지요. 성공이나 행복은 본디 인간이 당연히 그렇게 되어야 할 모습이자 인간의 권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행복해지지 못하고 성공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이야기하기 편하도록 웃는 얼굴로 듣고 맞장구를 치는 것은 말하는 사람에 대한 예의이고 어떻게 보면 기본 상식입니다. 그런 당연한 일도 하지 않으면서 성공이나 행복을 바라서는 안 됩니다. 이 책을 백 번쯤 읽어보면 당연한 말만 쓰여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당연한 일을 지금까지 하지 않았던 것뿐이지요.
우리가 하는 노력이 어찌 보면 당연한 노력입니다. 당연한 일을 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하는 사람의 가치가 올라갑니다. 이 책을 산 사람 중 대부분은 아마 책을 읽기만 하고 실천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천하는 사람의 가치가 그만큼 올라갑니다. 말하는 방식을 바꾸고 싶다고 해도 어지간한 각오 없이는 바꾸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각오를 다지고 한 번이라도 실천한 사람은 상당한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음을 담아야 진정한 대화다. 말을 잘하는 사람을 흔히들 청산유수 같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막힘없이 술술 쏟아져 나오는 말에 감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감동을 불러일으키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입니다. 예를 들어 텔레비전 방송에 출연해서 뭐든 좋으니 아무 이야기나 해보라고 하면 평범한 사람들은 당황해서 말문이 막히고 말 것입니다. 그런데 난치병을 앓고 있는 아이의 부모가 방송에 나온다면 저희 아이를 살려주세요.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라고 눈물을 흘리며 목맨 소리로 호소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 모습에 감동하겠지요. 결혼식에서 신부의 아버지가 저희 딸을 잘 부탁드립니다라고 더듬거리며 말할 때도 감동을 받습니다. 이처럼 말을 할 때 중요한 건 유창함이 아닙니다. 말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 마음을 잘 전달하면 듣는 이도 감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잘하고 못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결국은 마음의 문제입니다. 이 책을 읽고 대화법을 익혀서 유창하게 말을 한다고 한들 사람들에게 미움을 살 만한 말을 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말을 잘하는 것과 사람들에게 호감을 얻는 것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애완동물은 주는 것이 귀엽고 사랑스럽지요. 이는 애완동물의 말에는 가시가 없기 때문입니다. 개나 고양이와는 인간의 언어로 대화할 수 없지만 그런 건 아무래도 상관없습니다. 말이 통하지 않아도 그만큼 친해질 수 있으니 말입니다. 말이 통하는 우리 인간은 멋진 말만 골라서 해야 하지 않을까요?
돈은 결국 사람이 운반한다. 당신은 혹시 돈이 걸어다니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돈이 걸어다니는 모습을 지금까지 한 번도 목격하지 못했습니다. 돈에는 발이 달리지 않아서 걸을 수 없기 때문에 돈이 줄을 맞추어 행진하면서 제 발로 당신 집을 찾아올 일은 죽었다 깨어나도 없습니다. 돈은 반드시 사람이 운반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호감을 얻지 못하는 사람, 인간관계를 제대로 맺지 못하는 사람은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에게 미움받는 부자도 있잖아요 라고 반박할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어쩌면 나쁜 짓을 하거나 남을 속여서 돈을 빼앗는 등 사람들이 싫어하는 비열한 부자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렇게 만든 부는 결국 오래가지 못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자의 대전제는 사람들의 호감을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야 오래 갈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사람들의 호감을 살 수 있을까요? 인기 있는 가수가 도쿄돔에서 콘서트를 하면 몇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돔을 가득 채우곤 합니다. 그런 걸 보면 사람은 사람을 좋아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판다보다 사람을 더 좋아한다는 뜻이죠. 본래 사람은 사람을 좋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당신만 미움을 받는다면 당신이 표정이나 태도 등에서 뭔가 호감을 잃을 만한 행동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에게 호감을 얻으려면 미움을 살 만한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호감을 살 만한 행동을 하기보다는 미움을 살 만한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지요. 그 중에서도 반드시 명심해야 할 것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이야기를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나가 상처를 받을 만한 험담, 독설을 하지 말아야 한다는 뜻이지요. 자신이 이런 말을 자주 한다면 그 버릇부터 고쳐야 합니다. 사람들은 부자를 싫어하는 것이 아닙니다. 거만하게 구는 사람을 싫어할 뿐이지요. 사실 사람들은 생각보다 관대해서 특별히 남들이 싫어할 만한 짓만 안 하면 좋은 사람이라는 평가를 해줍니다. 부자가 되었다고 해서 으스대지 않기는 사실 아주 쉽습니다. 변하지 않으면 되니까요.
누구나 돈이 없었던 시절이 있었을 테니 말입니다. 부자가 되었다고 해서 성격이 변한다면 돈에 패배한 것과 다름없습니다. 자기 역량보다 큰 것을 가졌기 때문에 태도가 변하는 것이지요. 사람은 보통 부자가 되면 변한다는 말을 하는데 그것은 그 사람이 그 정도 그릇밖에 안 되는 사람이었던 것일 뿐입니다. 부드러운 말은 운을 불러들이는 최고의 마법. 앞에서 돈은 반드시 사람이 운반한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처럼 부자가 되기 위해서 원만한 인간관계는 필수 조건이지요. 자, 그렇다면 원만한 인간관계를 맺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말하는 기술을 갈고 닦으면 됩니다. 히토리 씨는 저에게 인간관계는 결국 말을 주고받음으로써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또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사람은 사랑받을 만한 말을 하니 그 사람을 잘 관찰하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곧바로 많은 사람에게 사랑받는 사람을 유심히 관찰했더니 역시 매력적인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말은 그 사람의 인격을 고스란히 드러냅니다. 상대에게 상처 줄 말을 하고서는 미안, 지금 그 말은 못 들은 걸로 해줘라고 한들 이미 뱉어버린 말을 주워 담을 수는 없습니다. 그럴 의도는 없었다고 해도 다른 사람에게 상처가 될 만한 말을 하고 난 뒤에 나도 모르게 그런 말이 나왔다면서 쉽게 넘어가려 해서는 안 됩니다. 사실 상대에 대한 배려가 없기 때문에 그런 말이 나온 것이지요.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인간관계가 잘 풀릴 수도 관계를 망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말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말을 매력적으로 하면 곧바로 운세가 좋아집니다. 당신이 지금이라도 말이 자신의 운세를 좌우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면 당신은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히토리 씨가 권하는 매력적인 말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랑이 담긴 밝은 말, 모두가 기분 좋아질 만한 말, 은근한 배려가 담겨 있는 말, 자기도 모르게 웃음이 튀어나올 만한 유머러스한 말, 남에게 그래, 해보는 거야 하는 의욕을 줄 만한 말, 강요하지 않으면서도 명쾌하고 듣기 좋은 말. 이런 말을 자주 하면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돈도 따를 것이 분명합니다. 좋은 말은 돈 한 푼 들이지 않고도 할 수 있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이제부터라도 주위 사람들에게 최고의 선물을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